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음, 사월 칠일 이제 장 끝났고요. 일단 오늘 종목 관심 종목 좀 분석을 좀 하려고 준비를 했고, 일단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 좀 큰 하락이 있었고 갭하락이 하락이 있었고, 오늘 이제 코스피 지수나 코스닥 지수도 그렇게 썩 좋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어제 이제 지수 분석 해드릴 때 영상을 보시면 지수가 좀 많이 위험한 자리고 저점을 한 번 더 빠질 수 있는 어, 그런 자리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네, 영상을 좀 보시면 어,
안녕하세요.
음, 약간 고점을 못 넘긴 자리였기 때문에 이 밑에까지 하락을 더 한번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드렸는데, 뭐 같은 내용이에요. 같은 내용이고, 아직도 저는 코스피 지수나 코스닥 지수가 좀 더 하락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진짜 위험해 보여요, 지수가. 근데 제가 어제 뭐라고 했냐면, 이 자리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좀 많이 터졌기 때문에 그나마, 그나마 여기가 바닥이 될 수도 있다. 바닥이 돼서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올라가더라도 이 상단을 맞고 좀 하락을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여기서 올라간다는 거 생각하는 것보다 하락한다고 보는 관점이 좀 더 맞아 보이고, 정말 하락을 했을 때는 여기 이천삼백 불, 아, 이천삼백 포인트까지도 여기까지도 하락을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여기 그러고 나서 이제 바닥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뭔가 쭉 하락을 하고 반등 세게 주고 이런 역헤드앤숄더를 만들고 올릴 것 같거든요. 저는 지금도 아직도 바닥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테마주를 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코스닥은 제가 어제 오히려 코스닥이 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요 상단 구간을, 요 상단 구간에서, 상단 구간이 아니라 요 이제 수렴하는 구간을 돌파한 이후에, 수렴을 좀 돌파한 이후에 지금 이제 눌림목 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코스닥 종목이 좀 더 저는 좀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 상단 수렴 돌파 후 눌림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자리가 좀 더 낫지 않나 조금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지수가 안 좋을 때는 제가 확실하게 테마주 위주로만 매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뭐 스페코나 뭐 빅텍, 그다음에 뭐 유니온 같은 경우도 오늘 좀 튀긴 했는데, 근데 이게 유니온이 아니라 동국 알앤에스가 <coughs> 대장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오늘 그 동국 알앤에스가 올란, 오른 이유가 지금 뉴스를 보시면 어, 여기 뭐 미국 어, 하원 어쩌고 저쩌고 대만 방문해서 미, 미중 갈등 심화. 그래서 어제 제가 지수가 안 좋았을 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지수가 지수가 안 좋아지면, 그러니까 지수가, 지수가 안 좋으면 뭔가 하락 그 테마주나 이제 해지주 뭐 이런 게 갈 수 있고, 지수가 안 좋게 되면 어, 방산주, 그다음에 뭐 희토류, 미중무역, 뭐 그다음 전쟁 관련주 이런 것들이 좀, 좀 올라갈 수가 있어요. 품절주 같은 경우에는 뭐 양지사. 그래서, 그래서 어제 이제 이런 희토류 관련주들을 말씀을 드린 거고, 어, 그, 그 이제 종목 초이스를 좀 잘못한 거죠. 사실은 이제 이런 뭐 희토류나 이런 게 뜰 수, 뜰 수 있을 거라는 뭔가 생각을 가지고 종목을 봤는데, 근데 이제 유니온 같은 경우가 유니온이 제일 꼴등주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뭐 동국이나 뭐 유니온 머티리얼도, 머티리얼도 오늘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는데, 아, 뭔가 유니온만 오늘 조금 한 사 퍼센트인가 밖에 상승을 못한? 근데 그래도 유니온이 차트가 좋아요. 유니온 같은 경우 지금 구름대를 지금 주봉 구름대를 뚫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돌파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이거는 전고점 넘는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차트 중에 하나거든요, 유니온은. 그래서 뭐 다른 차트들보다 유니온이 좀 더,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했고, 이게 좀 대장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유니온을 분석을 해드린 거였어요. 그다음 뭐 해인도 마찬가지로 희토류 관련주고, 뭐 비엠티도 장이 안 좋은 거에 비해서 좀 지지를 좀 해줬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뭐 다 매수 자리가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분석해드린 내용대로 뭐 분할 매수 하시고 뭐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뭐 에이치엘비 파워부터 뭐 유니드, 그다음에 뭐 코스모신소재, 그다음 골프존, 어, 카프로, 이렇게 삼양식품인데, 음, 일단 오늘 준비한 종목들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에이치엘비 파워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주봉이 좀 좋아서 제가 주봉을 좀 보고 매수를 했, 좀 추천을 하려고 하고, 주봉을 지금 보시면 이게 왜 좋냐면 이게, 어, 지지랑 저항을 놓고 봤을 때 여기가 지지 라인이거든요. 그리고 고점을 찍은 이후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들어와 있고, 그러면 지금 보시면 가격 조정이랑 기간 조정의 비율이 일 대 일로 지금 맞고, 여기서 제가 봤을 땐 쌍바닥이 좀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바닥을 찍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바닥이다 이게 아니라 바닥의 어떤 형태나 바닥의 어떤 패턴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에이치엘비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바닥의 형태가 나왔어요. 가격 조정이 나왔고, 여기서 옆으로 횡보하는 기가 조정의 과정에서 쌍바닥이나 역해숄이나 이런 이제 이런 구간이 좀 떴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좀 매수를 해봐도 좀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분할 매수 자리로 잡-, 접근을 한다고 하면 박스권이 이 박스권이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를 하게 되면 박스권 상단이죠. 그래서 박스권 상단부터 어, 이 기준봉, 이 보시면 기준봉들이 있잖아요. 이 두, 이 두 개의 기준봉이 있죠. 이 기준봉의 중심이나 삼분의 일까지. 그래서 추세를 이런 식으로 가는, 이렇게 이제 분할 매수를 하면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분할 매수 자리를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얘가 이제 기준봉이 딱 명확하게 있으니까 이게 기준봉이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얘는 천육백이십 원까지 분할 매수, 그 다음에 천오백 원 라인을 손절가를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먹으면 못해도 이천 원이에요. 음. 먹으면 못해도 이천 원이기 때문에 이천 원 이상 보시고 좀 대응하시면 됩니다. 근데 유니드인데 이거 탄소, 탄소 그 저탄소 관련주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단타의 관점으로 좀 보셔야 돼. 이게 뭐 전고점 넘어가는 막 큰 상승이 있다 이런 게 아니라 단타의 관점으로 보시는데, 이 전고점 자리를 넘어가는 자리 있죠. 지금 보시면 얘는 전고점을 돌파했잖아요. 이게, 이게 돌파 매매에 딱 적합한 종목이에요. 잘 보시면 지금 돌파 매매에 적합하게 이 돌, 이 전고점 라인들을 다 돌파를 했죠. 그, 자, 그리고 제가 또 뭐라고 했죠? 항상 그 바닥이면 바닥의 신호를 봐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얘는 뭐가 보여요? 여기서 역 헤드앤숄더가 보이죠. 지금 딱 이렇게 뭐 이쁘게 보이진 않지만 바닥에서 역 헤드앤숄더도 크게 보인 상태에서 또 뭐가 보이죠? 쌍바닥도 보이죠. 그러면서 추세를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딱 손절가가 명확히 얼마냐면 십일만 칠천 원이거든요. 이 전고점 부근이에요. 전고나 전저가 이탈되는 요 자리, 이 자리들이 이제 분할 매수 자리면서 손절가거든요. 그러면 얘는 어디가 매수가냐? 여기 내려오는 요 자리, 요 라인들이 매수가예요. 요 십만 육천 원까지가 매수가고 손절가는 이 십, 십만 삼천 원 요 자리가 손절가가 되는 거예요. 왜 근데 여기가 매수가냐면, 음, 좀 설명해 드릴게요. 왜 여기가 매수가가 되냐면 하단부터 시작해서 추세선을 이렇게 그으면 이런 식으로 이 추세선을 회귀하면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주고 이렇게 장대양봉을 딱 뽑을 수 있거든요. 지금 돌파는 해놨지만 거래량은 별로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밑으로 뺐다가 장도 안 좋으니까 한 번 더 뺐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도 현재가부터 한 십만 육천 원까지 분할 매수 하시면 저는 얘도 못해도 한 십, 십삼만 삼천 원까지는 이 전고점 여기까지는 좀 상승을 좀 먹을 수 있다? 음, 상승을 좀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난 코스모 신소재인데 오늘 시장이 많이 안 좋은 거에 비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많이 올랐어요. 얘도 그렇고, 그 다음에 아까 보니까 어, 아까 보니까 에코프로비엠 얘도 일 퍼센트나 올랐고, 그러니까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시장보다 생각보다 많이 올랐거든요. 많이 반등도 좋고. 그래서 보통 이제 이렇게 되면 나중에 시장이 좋아질 때 이차전지가 주도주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 뭐 코스모 화-, 신소재나 뭐 이수화학이나 뭐 코스모 화학 뭐 이런 것들인데, 뭐 코스모 화학을 하셔도 뭐 상관없고 코스모 신소재를 하셔도 상관없는데, 지금 이제 뭐 움직임 자체는 코스모 신소재가 더 좋으니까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를 좀 노려보시는 게 좋고, 얘는 지금 이틀 동안 거래량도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이 추세가 하락, 하락 추세를 돌파를 한 자리죠. 그래서 이거는 매매를 하실 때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 손절가를 음, 잡으시는데 이거는 근데 내일 있잖아요. 만약에 단기, 얘는 단기 매매로만 하셔야 돼요. 코스모 화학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이게 그 횡보가 짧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면, 자 봐봐요. 얘는 코스모 신소재라는 종목은 지금 이 단기 박스권을 돌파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기라고 하는 얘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간, 이 기간에 하락 추세 박스를 돌파를 한 차트죠. 자, 그러면 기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돌파를 안 했는데 과연 여기서 이게 올라가는 기간, 이 올라가는 파동이 과연 이 신고점을 넘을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를 하면 절대 못 넘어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를 제가 가져온 이유는 그 주봉을 보시면 이 크게 크게 여기 바닥에서부터 이어오던 추세를 지금 다, 단기적으로 지켜가지고 이게 약간 dead cat bounce 느낌? 뭐 그렇게 설명을 해도 돼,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긴 하지만 크게 봤을 때는 요런 수렴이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기서 이게 이렇게 올라간다고 베팅하는 확률이랑 떨어지는 거에 베팅하는 확률을 놓고 봤을 때 확률적으로 올라가는 것보다 떨어지는 게 더 많아요. 하지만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 이제 일봉 차트를 보면 오늘 어제 오늘에서 양봉이 두 개 떴죠. 양봉이 두 개 떴는데 어떠죠? 이 박스권이랑 이 박스권을 둘 다 뚫었죠. 그리고 여기서는 하나가 모자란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지금 두, 양봉이 두 개가 떴기 때문에 내일이나 모레 이렇게 양봉 기다란 게 하나 뜰 수 있어요. 이게 적삼병 매매 기법이거든요. 그리고 박스권을 뚫고 이 추세도 뚫고 박스도 뚫었기 때문에 요 자리가 만들어지는 여기서 잡아서 이 파동, 단타 파동을 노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한 사만 오천 원까지. 이거는 단타 파동을 노릴 수가 있는 자리예요. 뭔 말인지 이해가 가셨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리에 사서 이게 전고점을 다 넘는다 이 소리가 하는 게 아니라 전고점 넘긴 넘겠죠. 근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짜, 자, 자리가 짧고 이 하단 추세선 있잖아요. 이 바닥 추세선 자리를 찍고 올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그냥 단기적인 단기 반등 느낌인데 그 단기 반등에 진짜 아직 안 터진 그걸 먹는 느낌. 그러니까 아직 찐탱이 상승이 안 나온 거예요. 찐 상승이. 찐 한 발이 남았어요. 아직. 음, 한 발이 남았기 때문에 그거를 먹으려고 좀 들어가는 느낌이지 이게 막 뭐 신고점이나 이런 걸 좀 노리려고 하는 매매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흐름 있잖아요. 그 흐름처럼 이렇게 역해, 역해쇼를 만들 건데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되죠. 얘는 분할 매수 어디서 들어가면 되냐? 삼만 구천 원부터 들어가시고 손절가는 이 기준봉이 이탈하는 여기에요. 어, 삼만 구천 원 분할 매수, 삼만 구천 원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시고 매수가는 삼만 육천오백 원. 아, 사만 원부터, 사만 원부터 매수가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난 골프존인데, 아, 골프존도 아까 그거랑 좀 느낌이 비슷해요. 근데 얘는 좀 다른 게 뭐냐면 여기 갭이 떠 있죠.
음, 여기 약간 그 조그만하게 갭이 또 하나 떠 있잖아요. 그리고 이 상승 추세선을 아직 터치를 못했죠. 이 상승 추세선 그리고 이 장기적으로 이어진 이 하락 추세선을 어, 아직 돌파를 못한 차트인데 지금 이 자리에 이제 갭이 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이제 골프존 뉴디홀 이 골프존 같은 경우에는 뭐 말 그대로 골프고 이제 골프 칠 때 뭐 스크린 골프 그런 이제 관련주인데 이게 약간 성장성을 놓고 봤을 때 성장성을 놓고 본다면 아, 이 종목이 이제 reopening이 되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냐 없냐를 놓고 봤을 때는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잘 보시면 이게 흐름이 좀 다르거든요. 자, 이게 무슨 흐름이 다르냐? 이거 지금 쌍봉이 떴죠. 고, 고점에서 쌍봉이 떴죠. 그리고 또 뭐가 다, 뭐가 있죠? 고점에서 쌍봉. 이런 식의 헤드앤숄더 모양이 될 수도 있는 차트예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거래량이 없잖아요. 고점에서 터진 거래량 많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얘가 지금 단기적인 반등, 아까 그 코스모, 코스모 신소재랑 똑같은 차트잖아요. 이게 잘 보시면 코스모 신소재처럼 이 추세선을 놓고 봤을 때 그냥 단기적인 반등만 나오는 자리잖아요. 얘도 여기가 지지라인이잖아요. 이렇게가. 그죠? 그래서 어쨌든 바닥에서 많이 올랐잖아요. 그럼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하나를 더 봐야 돼요. 만약에 이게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다면, 만약에 지금 이 골프존이라는 차트가 이 추세선을 타고 그리고 이 상승 추세선을 타고 만약에 빠지더라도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렇게 올라간다면 그거를 좀 관찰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프존은 지금 사라는 게 아니라 제 말은 어 골프존처럼 이게 지금 이제 골프라는 게 우리 뭐 오 년 전, 십 년 전이랑 놓고 지금이랑 봤을 때 지금 뭐 누구나 다 하는 스포츠잖아요. 옛날에는 약간 귀족 상위 일 퍼센트만 하는 스포츠였다면 요즘에는 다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reopening 관련 수혜를 받, 받고 있고, 그리고 지금 시장도 안 좋은데 지 코스닥 코스피는 하락 나락을 가는데 혼자 올라가는 종목이잖아요. 이렇게 이런 종목이 과연 성장성이 없을까요? 성장성이 없는 종목인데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라고 봤을 때 그렇게 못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이 기업에 대한 성장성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를 내가 어디에서 어떻게 싸게 살 거냐, 이제 그거를 우리가 차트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디서 사면 되냐면 이 요번에 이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면 지금 당장 사면 되지만 이럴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진짜 이게 바로 막 내일부터 장대양봉이 떠가지고 이렇게 막 올라가서 신고가 가는 가능성은 조금 모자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일단 일 차는 이 갭을 메우는 요 자리가 일 차 매수점이고 이 차 매수점은 여기에요. 음, 그래서 얘는 한 번 더 밑으로 빠져줬을 때 요 자리에서 이제 분할 매수를 들어가면 된다. 손절가는 어, 좀 넉넉하게 잡아요. 손절가를. 왜냐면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아, 손절가로 올 것 같진 않은데 만약에 손절을 하게 된다고 하면 십오만 원 정도가 손절을 볼 것 같아요. 십오만 원 정도. 그렇게 좀 보시면 돼요. 카프로인데 어, 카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료 관련주예요. 근데 자, 그 비료가요. 비료 뭐 이런 것들이 음, 지금 식량난이 그 중국에서 이제 뭐 식량난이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최근에 뭐 많이 이런 종목들이 좀 수혜를 좀 받았는데, 근데 보시면 이게 미국 대두 선물 가격이거든요. 근데 이제 대두 같은 경우에는 뭐 삼화페인, 삼화, 아, 샘표식품 샘표인데, 이 이제 대두 이런 걸 왜 보여드리냐면, 예전에 여러분들 뭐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그 구리, 아, 니켈이 육십 퍼센트인가 그 떡상한 날 있었잖아요. 원자재가. 저는 아직도 식품 원자재는 안 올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잘 생각해 보시면, 자 봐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잘 생각해 보시면 최근에 원자재라고 해서 올라간 종목이 뭐가 있죠? 가스, 석유, 니켈, 뭐 구리, 뭐 알루미늄. 근데 식품 쪽에서 간 거는 뭐예요? 효성 오엔비, 그다음에 미, 미래생명자원, 사, 그 현대사료, 한일사료 이런 건데, 자 사료주는 이거는 개별 이슈죠. 정확히 말하면 사료주는 현대사료의 개별 이슈로 인해 동반되어 올라간 섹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자 그러면 뭐 있죠? 사료, 사료 올라가면 뭐 올라가죠? 비료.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비료 올라간 거 있나요? 효성 오엔비? 이게 비료로 올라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올라갈 때 뉴스는 뭐 비료 뭐 이런 걸 올라갔겠지만, 이거는 사실은 그것보다는 이제 식품 관련 그리고 사료 관련으로, 사료 관련으로 올라간 거예요. 미래생명자원이랑 마찬가지로. 미래생명자원이랑 효성오엔비 같은 경우에는 식품 이런 걸로 올라간 거지 비료로 올라간 게 아니에요. 그러면 놓고 얘기하면 비료로 올라간 게 뭐가 있지? 비료로 상승한 게 뭐가 있지? 뭐 조비? 경농? 조비? 뭐가 올랐는데요? 하나도 안 올랐잖아요. 이때 이거 다른 이유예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이거는 그때 나, 남북, 남북 뭐 한다고 해가지고 올라간 거고 없어요. 미래생명자원 올라갈 때도 윗꼬리, 효성오엔비 올라갈 때도 윗꼬리, 샘표 이런 거 올라갈 때도 윗꼬리. 뭐 안 갔잖아요. 조비, 경농? 뭐가 올랐는데요? 하나도 안 올랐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섹터가 뭘까요? 저는 이제 마지막 남은 거는 비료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비료에서 내가 볼 수 있는 거는, 그럼 비료라는 어, 테마가, 그러면 비료라는 테마가 올라갈 모멘텀이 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괜찮은 종목이 뭐냐? 그거 봤을 때 이제 카프로가 괜찮다. 음. 이런 이제 입장인 거죠. 보시면 주봉상에서 보시면 이 매집이 되게 잘 돼 있잖아요. 거래량 이렇게 터지면서 주가가 지금 이렇게 삼각수렴하고 있는 차트 아닌가요? 삼각수렴에서 지금 바닥 찍고 올라가면 못해도 이 상단까지는 가겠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삼각수렴 한다면 여기서 이걸 뚫으면 이렇게 날아가는 거고, 못 뚫으면 저항 먹고 빠지는 거고. 근데 주봉에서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하면 그럼 지금 일봉상에서 바닥권이라는 소리잖아요. 응? 아니에요? 바닥권이고 지금 일봉상에서 방향을 이렇게 틀었는데 여기서 추세를 그리다가 지금 하락을 한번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왼 지지를 받고 어, 횡보를 좀 하고 있는 자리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여기 또 거래량 터지는 기준봉 있죠. 그러니까 잘 보시면 이 거래량 터지는 봉들을 안 깨요. 지금 누가 세력이 관리를 하잖아요. 이전에는 관리를 한 흔적이 없어요. 관리를 한 흔적이 없다는 건 뭐냐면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고 우하향하고 있고 거래량이 터져도 주가 관리를 안 하는데 지금 들어서 방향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격 조정이 들어왔고 기간 조정이 들어왔잖아요. 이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격 조정으로 보고 이렇게 기간 조정으로 봐도 되는데, 아 이렇게 보죠. 그럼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 가격 조정 기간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기간 조정의 기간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여기가 이제 바닥 패턴? 여기가 이제 역캡슐 패턴인 것 같고, 어, 그래서 여기서 거래대금이 터진 이후에는 지금 어떤 식이냐면 지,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세력들이 관리를 해주고 있는 차트거든요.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누가 핸들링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박스권이 굉장히 큰 핸들링이죠. 이거는 어? 위아래 오십 퍼센트짜리 핸들링이잖아. 이건 엄청 큰 파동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못해도 이거는 팔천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지금 자리에서 두 배. 이 카프로라는 종목은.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너무 유통 주식이 많아요. 팔십칠 퍼센트나 돼 있고 시가총액이 천육백억이면 뭐, 아, 근데 그만큼 이제 대비해서 매집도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일 차는 이거는 육천 원. 음, 일 차는 육천 원 정도고, 아, 좀 안전하게 하려면 일 차는 한 사천육백 원, 이 차는 이 박스권 상단 오천오백 원, 삼 차가 육천삼백 원, 사 차가 팔천 원. 이게 좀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팔천 원까지 갈 것 같지는 모르겠고, 제 생각에 단기적으로 요렇게 이제 추세를 그려본다면 요 사천오백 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요번에. 그래서 지금 자리가 그게 싼 가격이 아니고 비싼 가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손절가는 이 단기적인 추세 여기 보시고 손절가를 가져가면 삼천팔백삼십 원, 매수가는, 아, 매도가는 이렇게 위에 이렇게 네, 네 줄 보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료라는 테마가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았어요. 시작도 안 했는데 뭐 죽어요. 그죠? 그러니까 비료는 뭐 이게 아니더라도 뭐 조비, 경농 뭐 이런 거 좀 담아놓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삼양식품인데 식품주 관련해서도 식품주도 아직 간 게 없어요. 그러니까 물건을 가공해서 원자재로 파는 회사 말고, 그러니까 원자재가 올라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식품주 말고 그 원자재를 사다가 가공해가지고 팔아먹는 회사들이 아직 안 올라갔단 말이에요. 뭐 삼양식품이라든지 뭐 오리온이라든지 뭐 큰 굵직한 이런 식품 수혜주 있잖아요. 식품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아직 안 갔어요. 제가 봤을 때. 대한제당 뭐 이런 거, 농심 아직 안 갔잖아요. 바닥권이잖아요. 그리고 지수 안 좋으면 식품주들이 잘 가요. 풀무원 이런 거. 어? 이런 것들이 옛날에 이제 지수 안 좋을 때 막 혼자 막 여기 바닥 찍고 막 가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식품주들은 지수가 안 좋을 때 좀 움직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슈를 통해서 이제 삼양식품 같은 것도 좀 봐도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주봉에서 추세를 뚫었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좋은 추세고요. 거래량도 많이 터졌죠. 이거는 단타 치시면 돼요. 십, 십이만 오천 원까지. 어, 이거는 뭐 제가 코멘트 해드릴 게 없는 게 너무 올라가지고 좀 애매하긴 한데, 손절가, 아, 매수 타점 십만 원 잡으시고 손절가 요거 구만 칠천 원 잡으셔가지고 아래꼬리 한번 줄 때 이렇게 좀 잡아보시는 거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